이번에는 이제 연립방정식, 로그가 들어가 있는 연립방정식 문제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로그 사의 x, 로그 오의 y, 로그 십육의 x, 로그 이십오의 y에 대한 어떤 어, 이렇게 연립방정식이 주어져 있죠. 그럼 밑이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니죠. 밑이 어때요? 같은 거예요. 십육은 사의 제곱, 이십오는 오의 제곱이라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이를 앞으로 나오면서 이분의 일, 얘도 이분의 일 이렇게 해주시면은 밑을 사와 오로 통일시켰어요. 이제 이분의 일 없애려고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 양변에 이를 곱해주면은 얘가 사 이렇게 바뀌죠. 이래 놓고 이제 연립을 하시면 되겠죠. 얘 둘을 더해주시면 두 배의 로그 사의 x가 육이 되고요. 얘에서 밑에 거에서 위에 걸 빼주시면 두 배의 로그 오의 y가 사에서 일을 빼는 거니까 이가 되겠죠. 약분해주면 삼이 되고, 그러면 x의 값은 사의 세제곱, 그럼 얘는 얼마죠? 육십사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약분하면 일 되고 y는 오. 그래서 x는 육십오, 아 육십사, y는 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수 방정식 할 때랑 똑같아요. 그러니까 어, 당황하지 마시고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던 연립방정식 형태처럼 가감법이나 대입법 이용해서 문제를 이렇게 풀어주시면 된다는 거죠. 어렵지 않아요. 알겠죠?